처음에 저의 루틴은 다리를 모아놓고 팔로만 공을 치는 느낌을 조금 가져요. 이때 회전을 너무 많이 하지 않고 정말 팔의 느낌에 온전히 집중해서 팔로만 최대한 공을 똑바로 치려고 해요. 모든 방향성은 다 팔로 맞추는 거고 궤도도 팔로 맞춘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 다음 우리의 몸통의 회전들은 대부분 탄도와 거리를 더 멀리 내보내주는 거지, 몸으로 자꾸 방향성을 맞추게 되면 우리 몸은 페이스를 돌리는 역할이 아니라 궤도를 바꾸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똑바로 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몸을 써서 공을 더 멀리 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팔로 공을 최대한 똑바로 치는 느낌을 연습하셔야 돼요. 이때 제 피니쉬를 보면 피니쉬가 너무 이렇게 어깨 쪽으로 빠져있지 않고 최대한 제 손이 승모근 쪽으로 간다라는 느낌에서 피니쉬를 멈춰주는 거. 이 느낌에서 너무 힘을 꽉 주지 말고 힘 빼고 팔로 치는 건데 백스윙 회전까지 해주는 거예요. 어깨 회전해줄 때 머리가 스웨이하지 않게 조금 더 제자리에서 팽이처럼 돌아준다. 다운스윙 때는 빨래를 터는 느낌으로 몸을 이완시켜주고 순간적으로 스냅을 줘서 공을 친다. 이런 식으로 탄도도 굉장히 높게 잘 뜰 수 있고 공도 굉장히 멀리 나갈 거예요.